너희들 언덕 아래로 가. 낮은 어조로 명령을 하듯 말하는 목소리. 두 아이를 살해한 바로 그놈 목소리입니다. 오컬트스토리, 스냅챗 살인사건, 그 미궁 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아프리카티비 시청자 여러분, 김원입니다. 십삼 세 애비 윌리엄스와 십사 세 리비 저머는요, 이천십칠 년 이월 십삼 일 따뜻했던 월요일, 가족의 허락을 받고 미국 인디애나주 델피에 있는 버려진 철도 위에 놀러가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우 높은 곳이고요. 그리고 저 버려진 철도 위를 걸으면서 사람들은 사진을 찍고 인증샷도 남기고 자신의 SNS에 영상을 기록하기도 했죠. 현재는 외부인의 출입을 막고 있지만 이천십칠 년 당시에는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곳으로 사람들도 가끔 들리는 바로 그런 장소였습니다. 리비의 아버지 데릭은 오후 세 시 십오 분 이 둘을 다시 데리러 가겠다라는 약속을 해서 그 시간에 맞춰 도착을 했는데 아이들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상함을 느낀 가족들은 주변을 찾아봤지만 흔적조차 발견하지를 못했죠. 두 시간 십오 분이 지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경찰에 실종 신고를 하게 됩니다. 대대적인 수사, 그리고 수색, 방송, 다시 마을로 오지 않았을까? 걸어내려왔을 가능성, 사고를 당했을 가능성, 그리고 범죄 피해를 당했을 가능성 등 다방면에 걸친 수색을 시작했지요. 하지만 열여덟 시간이 지난 다음날 이월 십사일 정오, 아이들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많은 수색을 했기 때문에 멀리서 발견된 건가 다른 지역인 건가 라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그렇게 멀지가 않았습니다. 상상하지도 못한 장소에 있었거든요. 바로 그 다리가 끝나는 양쪽 언덕 아랫길입니다. 바로 십오 미터 떨어진 곳에서 덤불 속 아래 차가운 시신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실종 사건이 아닌 타살 정황이 있는 살인사건으로 전환되었죠. 수사 초기 경찰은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이들의 일정이 원래 이곳에 가는 게 아니라 자주 왔던 게 아니라 특별히 그날따라 가게 된 어떻게 보면 계획적 행동이었죠. 알리바이가 명확한 가족을 제외한 사람은 이곳에 온다는 건 비면식범만 가능한 이유입니다.
버려진 철도 위에서 우연히 아이들을 만나게 됐고 범행을 충동적으로 저지른 그 범인은 아마 근처에 사는 인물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했죠. 그래서일까요? 경찰은 어떻게 살해되었는지, 어떤 증거물들이 남아있는지 구체적인 정보를 외부에 공개하지 않은 채 범인을 찾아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며 이월 십오일 단 한 장의 사진만을 내놓습니다. 바로 이 사진입니다. 그리고 어, 잘 안 보이는데? 라는 것 때문에 확대본까지도 보여주었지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백인입니다. 인상착의를 보면 손을 주머니에 넣고 아이들을 향해 걸어오는 유력 용의자입니다. 이 사람을 알면 신고해 주십시오. 하지만 그 누구도요, 이 인상착의만으로 범인을 추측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니, 잘 보이지도 않는데, 얼굴도 안 보이는데, 그리고 저 옷이 특별한 게 아니라 뭐 여기선 되게 흔하게 입는 옷들인데 저걸 가지고 어떻게 사람을 음, 모르지. 근데 혹시 뭔가 좀 날카로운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이 혹시 드셨나요? 어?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이것에 집중했습니다. 야, 이거 누가 찍은 거야? 이걸 어떻게 찍은 거야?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그 목격자를 찾으면 될 거 아니야? 라는 겁니다. 살해 현장에서 남겨진 유류품 중 리비의 핸드폰을 경찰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있었는데요. 사건이 발생했던 당일 오후 두 시 칠 분 리비가 자신의 스냅챗에 사진 두 장을 업데이트한 게 확인됐거든요. 바로 이 사진입니다. 첫 번째 사진. 철도 위에서 걷고 있는 애비의 모습을 찍고 있었습니다. 두 시 칠 분이었죠. 그리고 또 다른 사진이 한 장 더 있었습니다. 아무도 없는 텅 빈 철도 같은 데를 찍어놓는 것 같은 이런 흑백 사진도 한 장 같이 올려놨었죠. 그럼 한 가지는 알 수 있습니다. 분명히 아이들은 이 장소에 온 건 사실입니다. 오다가 어디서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이 위에까지는 있었는데 갑자기 없어졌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해서 혹시 모를 것 때문에 리비의 핸드폰을 경찰은 주목했던 겁니다. 다행히 시신이 발견된 현장의 유류품에 핸드폰은 그대로 남아있었습니다. 다른 사진이 있을까 해서 확인을 해봤는데 그 안에 리비의 폰에서는요, 사진이 없었습니다. 사진이 있던 게 아니라 동영상이 있었습니다.
즉 경찰이 공개한 이 흐릿한 사진은요, 실제로는 사진이 아니라 동영상 캡처본이었습니다. 누군가가 터벅터벅 걸어오는 영상이지요. 리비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이 철도 위를 걸어오는 남자를 발견하고 영상을 찍어놓은 겁니다. 사건 해결에 실마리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경찰은 한 가지의 증거를 더 공개했지요. 바로 이렇게요. 이게 바로 용의자의 목소리다 라고 이야기하며 공개한 음성은 바로 이 목소리였습니다. 자, 여러분이 어떤 소리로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음성이 어떤 단어였냐면 총 네 가지 단어를 얘기하는데 Guys down the hill 이라고 얘기합니다. 너네들 언덕 아래로 가. 자, 이 목소리를 잘 듣고 인상착의를 생각해 이 동네 근처에서 이런 사람이 있으면 신고를 해달라는 경찰이었죠. 이런 노력에도요, 어떠한 목격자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칠월 십칠일 몽타주를 갑자기 배포합니다. 이렇게 생겼다. 그 이유가 뭐였냐면요. 사건이 발생한 당일 밖에서 이동하는 한 남자를 봤다라는 목격자가 있었으나 그걸 그때 얘기한 게 아니라 사건이 발생하고 다섯 달이 지나서야 드디어 공개를 한 거죠. 참 이상한 상황이긴 했습니다. 경찰은 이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지요. 폰에서 나타난 증거들도 다 확보했다. 그리고 외부에 공개할 수 없는 결정적인 증거도 많이 있다. 하지만 공개할 수 없다. 범인을 잡으면 그걸 재판에서 써야 되니까. 라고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들으시면 정말 많이 답답하실 겁니다. 아니 도대체 이걸 왜 이렇게 하는 거지? 라는 생각 때문에요. 근데 우리가 이 내용에서 알 수 있는 게 좀 몇 가지가 더 존재합니다. 일단 확실한 건 이 둘은 철도 위에 있었다는 건 사실이었지요. 그리고 그 위에서 리비가 어떤 이유에선지 불안감을 느꼈던 것 같고 그걸 촬영을 해놓은 모습이었습니다. 혹시 또 뭔가 날카로우신 시청자분들 또 하나 생각하신 게 있지 않으실까요? 아니, 목소리는 또 언제 녹음한 거야? 목소리를 녹음했는데 이게 지금 멀리 걸어오는 사람의 목소리가 아닌데 굉장히 저음이고 가까이서 나는 소리인데 그러면 멀리서 소리를 지르면서 Down the hill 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닌데 도대체 어떻게 이 목소리가 들어왔지? 라는 생각. 경찰은 제대로 이야기를 해주지 않았지만 사람들은 충분히 유추할 수 있었습니다. 함께 이 영상도 봐주십시오.
여러분이 보시는 이곳이 사건 현장을 위에서 내려다봤을 때 비슷한 시기의 모습입니다. 각 양쪽 사이드에 언덕 같은 게 보이실 겁니다. 분명 어느 현장에서 발견된 장소까지 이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에서 사람이 굳이 가지 않아도 되는 길인데 그 길 방향으로 가서 사망한 것이죠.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용의자가 한 명이라고? 더 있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한 명이 두 아이를 제압해? 그래도 애, 애들이 전부 다 십 대인데, 십 대 중반인데 어떻게 다 한 번에 제압할 수 있었지? 다른 데서 범행을 저지르고 그리고 이동시켰겠지. 사람들이 없는 걸 보고 그렇게 한 거 아니야? 혹은 그냥 떨어뜨린 거 아니야? 여러 가지 추측이 있었죠. 근데 여러분, 귀를 잘 기울여 주십시오. 들리십니까? 아마 소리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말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주변 소리에 집중하신 분들은 어? 야, 낙엽 소리가 나. 낙엽 소리가 나면서 down the hill 이라고 얘기하는 거 보면 guys, 너희 둘 아래로 내려가. 살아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살아있는 순간에서도요, 리비는 그걸 촬영, 즉 녹음을 하고 있던 상황이었죠. 그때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겁니다. 아이들이 사망한 그 장소까지는 자발적으로 갔고 그 안에서 무슨 문제가 생겼다라고 보여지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계획이 됩니다. 살인을 미리 계획을 했을까 안 했을까 하기 어렵습니다. 저 아이들이 저 장소에 올 걸 알기는 어렵지요. 그러면 분명 충동적으로 아이들을 보고 범행을 저지른 범인은 어느 쪽으로 따라와라 한 뒤 그 안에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리비가 따로 녹화, 촬영을 하며 이동을 했다는 거죠. 중요한 게 있습니다. 범인이 촬영한 걸 알아서 죽인 걸까요? 범인이 촬영한 걸 알아서 죽였다면 핸드폰은 없어졌을 겁니다. 현장에 그대로 핸드폰이 남아있었다, 유류품이 있었다는 걸 보면 범인은 핸드폰으로 촬영이 되고 있다는 걸 몰랐다는 얘기입니다. 해서 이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범인은 델파이 근처에 살거나 그 지역에서 일하거나 적어도 그쪽에 대한 지리감이 매우 높은 사람일 것이다. 그리고 그날의 동선은 이랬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아이들은 조심스럽게 이 장소에 갑니다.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구멍 사이에는 뚫려있는 데가 있지요. 그리고 첫 번째 사진을 찍었을 겁니다. 아무도 없는 데크의 모습에서.
그리고 이들은 조심스럽게 이동을 하며 더 사진을 찍자 중간에 데크가 비어있는 곳, 그래서 각도가 달랐던 겁니다. 한쪽 사이드에서 찍어줄 수 있었던 것이죠. 너무 위험하게 사진을 찍었다라는 게 아닌 겁니다. 같이 일치됩니다. 자, 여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또 하나가 있죠. 그럼 그 사람을 어떻게 보게 되었을까까지도 유추가 됩니다. 이곳에 있던 피해자들은 어느 순간 갑자기 한 사람을 보게 됐을 겁니다. 이상했을 거고요. 불안감을 느꼈던 리비는 한 가지를 들게 됩니다. 자신의 핸드폰. 혹시 모르니 그 사람을 촬영한 겁니다. 그리고 어느 지점에 다다랐을 때쯤 녹화는 진행되고 있었고 내려가 라는 말을 들어 피해 장소로 이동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입니다. 이게 아마 현장의 모습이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수사가 진전이 없자 경찰은 다시 한번 발표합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구일 스케치를 다시 공개합니다. 청바지 차림에 재킷을 입은 용의자, Guys Down the Hill이라고 얘기했던 이 남자는 이전에 있던 모습과는 좀 다른 새로운 수정된 모습으로 만든 모습이었죠. 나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십팔 세에서 사십 세 사이다. 실제 나이보다 좀 젊어 보일 것이다라는 갑작스러운 이야기를 합니다. 사건이 발생하고 이 년이 넘게 지났는데요. 그리고 이 년이 넘은 시점이 되어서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건 당일 정오부터 오후 다섯 시 사이, 즉 아이들이 사망했을 그 시기에 아까 여러분이 보셨던 그 장소 근처에 차량이 하나 세워져 있었다. 그 차량의 소유주가 누구인지를 아는 분이 있으면 연락을 해달라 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정보를 조금 조금씩 흘렸고요. 초기의 정보도 명확하지가 않았습니다. 편차가 십팔 세에서 사십 세. 얼굴도 완전히 다른 모습. 여러분 같은 얼굴로 보이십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아버지와 아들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았습니다. 자, 이렇게 사건이 계속적으로 미궁에 빠질 수밖에 없던 이유였습니다. 조금 조금씩의 정보들. 그 안에선 이런 비판적 의견이 나오고 있지요. 미국은 한국과 다릅니다. 한국은 대부분의 사건들이 집안에서 발생을 많이 하죠. 살인 혹은 시신 훼손, 유기, 자신이 사는 거주하는 곳 혹은 자기가 일하고 있는 곳, 이 근처 안에 대부분 처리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바깥에 나가면 씨씨티비, 블랙박스, 자신을 감시하는 너무 많은 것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외국은 그게 조금 다른 케이스입니다. 외국은 범행 현장이 외부에서 발생되는 케이스들이 좀 많이 있죠. 집 안도 물론 있지만 우리나라보다는 특히 많습니다. 한 마을과 한 마을 간의 거리가 몇 킬로, 수십 킬로 차이 날 때도 많고 중간에 불이 꺼지고 씨씨티비가 없는 공간들도 너무 많으며 사람이 안 지나가는 곳도 너무 많다 보니 자연스럽게 외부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이 많죠. 그러다 보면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사건이 일 년이 지나면 해결률은 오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진다. 근데 벌써 사 년이 지났죠. 유죄를 판결받게 한다. 만약에 범인이 일 년 뒤에 잡혔다 하더라도 유죄 판결을 받게 하는 증거에 직접 증거로 쓰일 수 있는 건 거의 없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사건에 범인이 잡힌다 하더라도 과연 가능할까라고 유추하고 있죠. 외부에 많은 정보가 없다 보니 현지에 계신 범죄심리 전문가분들도 여러 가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통된 의견은 동일합니다. 비면식범이며 충동적이었다. 그리고 어떤 범행을 저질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아이들 둘을 한 번에 제압하는 어느 정도 경험치가 있는, 범죄에 대해서 해본 경험이 있는 그런 범인일 확률이 높고, 이 근처에 왔다는 건 자신의 자동차가 있을 것이고 한 번쯤 와봤을 것이고 지리감이 좀 상당히 있는 사람으로 유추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 용의자들이 지속적으로 확인됐습니다. 첫 번째 용의자는 찰스 엘드리지. 그는 아동 성추행 혐의로 이천십구 년 일월 팔일 인디애나주 유니언시티에서 체포가 됐는데요. 몽타주랑 너무 닮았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근데 몽타주가 어떤 쪽이랑 닮았냐라고 얘기한다면 이 몽타주였습니다. 해서 당시의 행적부터 움직임까지 다 조사해봤지만 이 사람은 정확한 혐의점이 없다라고 판단합니다. 또 있습니다. 토머스 브루스. 그는 목사로 일을 했었는데요. 목사로 일을 하며 성당 교회에서 총을 가지고 여성 세 명 중에 한 명에겐 총을 실제로 쏘았고 나머지들 성폭행한 혐의였습니다. 그를 왜 범인처럼 몰았냐면 범행 사건 현장과 스타일이 너무 유사해서였고 신장도 굉장히 비슷했기 때문이었는데요. 결국 관련 조사를 전부 해봤지만 다른 사건들의 혐의점만 나와 사형이 선고됐습니다. 이 사건과는 상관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있었습니다. 인디애나주 출신의 성범죄자인 다니엘 제이 네이션스. 그는 이천십칠 년 구월 콜로라도주에서요, 도끼로 사람들을 위협한 혐의로 체포가 되었습니다. 근데 그가 운전하던 차량 안에 인디애나주 번호판들이 꽤 있는 걸 보고 어? 이거 혹시? 라고 생각을 했지요. 근데 이천십팔 년 이월 수사를 종결합니다. 그에게는 혐의점이 없다라고 경찰은 판단했죠.
그리고 가장 많이 의심하는 남자가 한 명 있습니다. 이름 폴 에터. 그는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삼일 발표를 할 때도요, 살인범에 가장 가깝다고 경찰이 발표를 했습니다. 그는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이일 티페카누 카운티에서요, 이십육 세 여성을 강간한 혐의로 수배를 당했는데요, 오 일 뒤에 체포됐습니다. 근데 그의 범죄 성격, 스타일, 그동안 있었던 일들 모두 봤을 때 굉장히 유사점들이 있었지요. 얼굴까지도 비슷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 일 뒤에 경찰에 체포되기 전 포위됐을 때 다섯 시간 정도 대치를 하다가 자살을 합니다. 해서 폴 에터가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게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물론 이거에 대해 비판적 의견도 많습니다. 니네 지금 사건 해결 못해서 그냥 죽은 범죄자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지 라는 의견도 만만치 않았죠. 외부에 나와 있는 정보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요, 아직도 해결의 실마리를 보이지 않은 채 수사당국은 자신들은 자료가 있는데 공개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걸 공개하면 재판에서 불리하니까. 공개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이대로 계속 수사를 진행하는 게 맞는 걸까요? 두 아이, 굉장히 친했던 아이들이었습니다. 십삼 세 애비 윌리엄스, 십사 세 리비 저먼. 그들은 같은 날 하늘로 갔고 지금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컬트 스토리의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사건 뒷이야기는 뭐 많은 이야기들이 있어요. 뭐 사람들도 유추해보고 추측도 해보고 나오긴 하지만 워낙에 자료를 공개 안 해서 분명히 어떻게 살해했고 어떤 방식을 썼는지에 대해서 유추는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유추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 성범죄자인 것 같아요. 용의자로 얘기한 사람들이 다 성범죄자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성범죄와 관련되어 있는 그런 행동을 했구나 정도는 어, 얘기를 안 하더라도 유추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 안에서도. 근데 그런 상황이기도 하지만 그 외에 기타 증거들이 뭐가 나왔네, 어떤 게 있었네, 막 이런 내용들도 없고요. 그리고 사람들은 이 내용들을 나중에 알게 되고 나서 리비가 그 무서운 상황 속에서도 영상을 찍어놨잖아요. 그런 이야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저희가 양산 사건에서도 한번 여러분에게도 설명을 드렸었고, 개구리 소년 사건도 우리나라에 있었죠. 아이와 관련. 어떻게 혼자서 여러 명을 제압할 수 있지라는 그런 생각들. 근데 그게 음, 뭐 백 퍼센트는 아니고 나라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두 아이가, 그러니까 아이가 두 명 있는데 둘을 어떻게 한 번에 지배를 하는지 범인들의 패턴을 보면은 둘이 동등한 관계라는 느낌보다 한 명이 한 명에게 되게 친한데 한 명이 한 명에게 되게 의지하는 모습을 범인들이 캐치하는 경우가 있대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 아이들의 무리에서 누가 더 나이가 많고 누가 더 지배관계인지, 지배? 그러니까 뭔가 이 아이를 통솔하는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나이로 가지만, 우리나라는 나이 쪽으로 가지만 외국은 나이보다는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 보면 아니까. 그러면 한 명이 한 명을 지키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외국에 나왔던 이야기 중에 하나인데, 예를 들어서 이제 offense를 가하려고 할 때 한 명은 학 하고 확 소리를 지른다, 한 명은 그걸 딱 막으려고 한다거나 이러면 한 명이 한 명을 지키려고 할 때 범죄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얘를 잡아야 되겠다. 그러니까 offense를 가하는 애를 안정화시키는 방법은 너 말 잘 들어야 돼. 안 그러면 지금 울고 있는 애 있죠? 얘가 공격당할 거야 라고 얘기하면 얘는 얘를 지켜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아, 일단 말을 들어야 되겠다. 괜찮아. 울지 마. 라는 식으로 간다고 해요. 그러면서 어, 원래 우리의 머릿속에는 성인들의 입장에서는 여러 명을 어떻게 혼자서 통솔할 수 있을까라고 보지만 이런 범죄자들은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그래서 이게 대부분 경험치가 있는 애들이라는 거예요. 한두 번 해보는 애가 아니고 몇 번씩 해봤기 때문에 그걸 너무 자연스럽게 알고 있어서 가능한 케이스 아닐까라는 거거든요. 물론 어, 뭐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게 아니라 뭐 왜 그러지라는, 뭐 도망가면 되지 막 이럴 수도 있지만 도망가기도 쉽지 않다 그래요. 아니 그런 상황이 오면 둘이 도망가면 되잖아. 하지만 만약에 둘 중에 한 명이 잡히면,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둘 중에 한 명이 잡힐 수도 있고, 만약에 둘 중에 한 명이 잡혔을 때 한 명은 그 상황을 벗어날지 거기에 있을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갈등할 수밖에 없고, 대부분은 도망을 못 간다고 해요. 너무 무섭고 놀라다 보니까 그 안에서 그냥 일단 저 사람이 말하는 대로 다 되면은 다 잘 끝나겠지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고, 근데 뭐 좀 그런 문제가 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의아한 부분 중에 하나는 리비도 대처를 되게 잘했어요. 찍어놓고 하려고 했으니까. 근데 왜 죽였을까요? 분명히 성범죄자들을 잡아놨다는 걸 보면 성과 관련되어 있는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언덕 아래로 내려가면서 왜 그 언덕길 아래에서 왜 그 살인을 저질렀을까? 찍은 걸 알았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분노라며 살해했다면 그게 없어질 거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면 아마 그 안에서 좀 강하게 붙은 뭐 트러블이 생겼거나 뭐 소리를 지른다거나 뭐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었을까에 대한 건데요. 경찰이 공개를 안 해요. 가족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상이 길이가 길어요. 일부만 공개된 거예요. 영상 길이는 좀 있는데 그걸 경찰이 다 얘기를 안 해주는 거예요. 범인만 알고 있는 뭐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어디까지 들어갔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께도 이제 뭐 알려진 내용을 토대로만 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시간이 좀 많이 지났어요. 굉장히 많이 지났고, 음, 이제 어, 외국 사건이다 보니까 뭐 우리가 어떻게 직접적으로 할 수는 없지만 아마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유튜브에서 보신다면 아 맞네 이 사건 있었네라고도 기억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고, 네, 그래서 여러분께 이 내용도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